안녕하십니까. 영주 롯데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경상북도 도청 인근의 전망 좋은 곳에 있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전원주택지가 좀 크다 보니 지주공동사업으로 전원주택을 짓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. 위치는 예천군 지보면 대죽리 408-1번지입니다. 시골 동네하고는 1.5km 정도, 도청까지는 약 8km 거리로 전원주택 짓고 전원생활하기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. 다른 토지보다 지대가 조금 높아서 전망이 좋고 멀리 큰 산이 보이며 조망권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. 면적은 3145평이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, 매매 가격은 평당 25만원입니다. 정남향이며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는데 현재 경북도청에서 구담으로 가는 4차선을 공사하고 있습니다. 4차선에서 이 물건까지는 약 2.4km로 진입하기도 좋습니다. 대지값이 비싼 도청보다는 약간 외곽으로 나와서 전원주택을 짓고 정원을 가꾸며 텃밭에 각종 야채를 재배하는 전원생활하기 좋은 곳입니다. 전원주택 단지를 만들어 건축업자와 지주 공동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토지 면적이 크니까 약 150평에서 300평씩 10개에서 15개 필지로 분할해서 건축업자께서 주택을 2, 3채씩 건축해서 매매한 다음에 토지값을 지주한테 주는 식으로 지주공동작업이 가능한 곳입니다. 주위를 더 촬영해 드리겠습니다. 한번 구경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